자 우리 손 인사 할까요? 손 인사 천천히 육분이 육자 시선 오른쪽 볼까요? 시선 오른쪽. 자 시선 왼쪽. 세요기리니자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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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면 보고 핫 할까요? 핫. 아, 하트 아, 오, 볼 할까요? 하트. 좋미나라하트 보라 탈까요? 보라트. 자 우리 꽃받침 할까요? 꽃받침 어? 자 포인트 한번 동작 보이세요? 포인트 한번 포인트 긴가요? 자 우리 카리스마 넘치는 포즈 할까요? 카리스마, 카리스마, 카리스마 포즈, 카리스마. 카리스마, <laughs> 카리스마 넘치는 <다들. 웃음> 자 우리 섹시 포즈 할까요? 섹시 포즈. 세트시, 세트시. 자 이제 가와이하고가와이가와이 가와이. 가와이 포즈, 가와이 알겠습니다안전 네. 감사합니다.